너무 예쁜데요? 랑콤 나라강 디얼. 그리고 이거 무슨 크림도 있어요. 압솔리 크림이래요, 이거. 그리고 이 앰플이 북한에 간다면 정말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이런 건 밀수로 보낼 수 있지 않나요? 여러분, 오늘은 지킬 앤 하이드 뮤지컬 보러 왔습니다. 짜잔! 재밌게 보고 올게요. 안녕! 언니, 우리 사진 지금 못 찍자. 이따가.
한소희 필터. 한소희 필터? 그게 뭐예요? 찍어주는데.
I have prepared five dishes today, inspired by longevity and butter. Third dish is bibimbap with
신라호텔에 체크인을 했습니다. 우와, view가 너무 예쁘다. 진짜 호텔이 너무 예쁜데 짜잔! 여기 나라강 보이나요? 랑콤에서 이렇게 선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리라리라. 이 꽃도 선물도 다 제 거예요. <laughs> 너무 예쁘다. Oh my god. Thank you. 진짜. <gasps> 너무 예쁜데요? 랑콤. 나라강 디얼. 짜잔. 오늘 랑콤 왔는데 선물이 되게 많아요. 랑콤도 있고 다른 브랜드들도 있는데 한번 뭔지 하나씩 제가 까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이건 뭘까요? 오! 랑콤. 이렇게 있어요. 오. 뭔가 문이 열리네요. 그런 느낌인데 기다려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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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게 유명한 압솔리 소프트 크림인데 이거 되게 좋아요. 오, 이거 들어있어요. 하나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요란하게 들어있었다고? 전 이게 제일 궁금해. 이 보자기 녹는 거 아니에요? 보자기 너무 좋다. 그리고 이거 너무 예쁘게 생겼다. 짜잔. 우와, 이거 진짜 뭐가 많아요. 이건 안에. 우와. 이거 소개하기가 참 힘든데 넘겨도 뭐가 너무 많아요. 한 10개 넘어요. 이거 핸드폰인 줄 알았어요. 아이폰 케이스 같지 않나요? 오, 너무 많은데? 그리고 립스틱 이런 것도 있어요. 마스카라도 있고. 나 마스카라 다 떨어졌는데. 그리고 이거 무슨 크림도 있어요. 압솔리 크림이래요, 이것도. 뭐가 너무 많은데? 여튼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라입니다. 제가 요즘 들어 사람들이 저한테 피부가 왜 이렇게 하얘졌냐, 왜 이렇게 피부가 잡티 하나 없고 어떻게 얼굴이 이럴 수 있냐 이런 말을 진짜 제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만 요즘 들어 이제 저도 이제 한 살, 두 살 이렇게 먹으니까 잡티 같은 것들이 엄청 올라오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이제 점을 엄청 뺐어요. 진짜 1년에 가을마다 빼는데 한 4번? 5번 정도씩 빼거든요. 거짓말 아니고요. 그렇게 빼면서 그 얼굴을 어느 정도 이제 유지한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점이라는 건 기미 이런 것들이 계속 올라와요. 잡티 같은 것들은. 원래 북한에 살 때는요, 여러분 홍조 빨개가지고 다녔거든요. 진짜 겨울이면 한 영하 20도까지 내려가요. 그러다 보니까 와, 진짜 이게 사람 사는 날씨인가 싶을 정도로 춥단 말이에요. 얼굴이 빨갛게 얼고 눈초리에 고드름이 엄청 끼고 그냥 러시아랑 이렇게 옆에 있어가지고 완전 러시아 날씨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정도로 추운 데서 지내다 보니까 얼굴이 더 어는 것도 있고, 그래서 어렸을 때 북한에서 이제 미얀막이라고 하죠. 마스크팩을 미얀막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장마당에 가면 판단 말이에요. 장사꾼들이 그거를 언니 이거 쓰면 이제 홍조가 없어집니다 막 이렇게 해서 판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 상술에 넘어가서 집에 와서 마스크팩을 열심히 해요. 근데 몇 날 며칠 해도 그 홍조가 안 없어지거든요. 한국에 왔는데 한국 분들은 얼굴이 다 하얀 거예요. 어떻게 한국 언니들은 저렇게 하얗지. 그래서 이제 매년 이제 점을 빼다가 제가 이제 다니는 에스테틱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원장님이 제 얼굴을 이제 보시더니, 아, 얼굴 이렇게 홍조도 좀 있고 막 잡티도 좀 있고 여튼 이렇게 상담을 되게 많이 하시다가 한번 우리 피부과에서 나온 제품이 있는데 써보겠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한번 써보겠다 이래서 집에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 박스를 가져왔죠. 집에서 써봤어요. 근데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잡티가 사라지고, 그래서 매일매일 컨실러를 하는데 컨실러도 거의 안 해도 될 만큼 정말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그 비타민C가 엄청 많이 함유되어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함량이 되어 있냐면요, 15%라고 하는데 그게 레몬으로 하면 30개 정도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레몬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먹을 순 없잖아요. 너무 시잖아요. 그것들을 이제 앰플로 만들어서 피부에 녹여주는 거예요. 앰플이 원래도 화이트닝이 되기로 유명해요. 하지만 이건 또 잡티, 미백 기능성까지 갖추고 있으니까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화장품도 그렇게 밝은 거 안 써요. 요즘은. 옛날에는 하얗게 되려고 엄청 하얀 화장품을 많이 썼는데 지금은 톤 높은 그 파운데이션이면 톤 낮은 거랑 믹스해서 쓰거든요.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겉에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제 쓰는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이렇게 열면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건가요? 어디 거 제가 썼지? 이것도 이제 터트려 봤던 거고, 이렇게 보면 여기에 여러분 이렇게 여기 가운데 뭐가 차 있어요. 여기 보면 가운데 여기 하얗게 보이죠? 필터 같은 게 차 있는데 이게 바로 비타민C 가루예요. 그래서 요거를 뚜껑 딱 열잖아요. 열고 쓰기 전에 펌핑을 해줍니다. 일단 이 비타민 가루가 녹아야 되잖아요. 이게 다 섞여야 되니까 펌핑을 합니다. 한번 딱 이렇게 하면 터트려줘요. 그리고 흔들어요. 샥 흔들어요.
이렇게 흔들어서 발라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다 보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요. 오, 이렇게 나와요. 슉슉슉슉. 되게 좋은데? 아, 이게 근데 진짜 향도 은은하고 화장품이 저는 센 향이 너무 싫거든요? 갖고 다니기에도 너무 사이즈가 좋은 거예요. 우리 여행 갈 때도 항상 리필로 가지고 다니잖아요. 이거 사이즈도 갖고 다니기 좋아서 파우치에도 쏙 들어가고요. 심지어 저는 이제 얼굴이 하얗게 되는 게 좋기 때문에 매일매일 쓰고 있습니다. 얼굴이 진짜 많이 하얘졌습니다. 카메라가 지금 조명이 지금 너무 안 예뻐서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1회 사용만으로도 16.5%가 기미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정말 이거는 임상시험으로 인증받은 거고요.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와, 진짜 이거 어렸을 때부터 더 자주 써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들었고 싶어요. 20살에 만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북한에서 온갖 얼굴 하얗게 하겠다고 각질도 안 벗겨도 되고 기미 잡티 레이저 안 찢어도 되잖아요. 사실 이런 제품이 북한에 있었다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싶죠. 북한에서 이런 제품 농장에서 일하고 햇빛 받고 북한 여자들은 레이저 이런 것도 없단 말이에요. 다 바르는 화장품으로 쇼부를 본단 말이에요. 이런 바르는 앰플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앰플이 북한에 간다면 정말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밀수로 보낼 수 있지 않나요? 장마당에서 몰래 놓고 팔기에도 딱 좋은 앰플인 것 같아요. 진짜 요즘은 광이 너무 나서 파우더를 꾹꾹 눌러요. 저는 또 광이 너무 나면 싫거든요. 그럴 정도로 요즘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명이 더 예뻤으면 제가 얼굴이 광을 더 잘 보여드릴 텐데 앞으로 더 많이 쓰겠습니다.
아, 이미 식어가지고.
속도가 되게 중요하대요.
<laughs> 초반에 볼 돌리면서 서서 흔들어.
와, 진짜 부드러워.
잘한다, 잘한다.
공기밖에 없어요, 지금.
살살 해야 돼. 살살. 서서 흔들흔들. 서서 흔들흔들.
아, 이렇게 저어주지 말고 이거를 그냥,
<laughs> 스폰지밥, 스폰지밥. 이게 터는 게 더 많긴 해야 돼.
이거, 이렇게 털어야 된대요, 이거를.
스폰지밥. 터는 게 더 많아. 네, 계속 뱉어내야 돼.
아,
토해야 돼. 잘하는데?
잘한대요.
자, 바로 쳐 넣을게요.
오.
바닥을 힘줘서 바닥은 좀 끌어내.
아, 끌거네요?
왜냐면 그거는 애꿎은 거품만 좀 부리니까 그런 건 좀 끌어주세요.
오케이. 아, 이렇게 바닥은 끌거래요.
깊게 바닥부터 끌어올리고. 바닥부터. 다시 털어.
네, 이제
흔들흔들.
했으니까 선생님이 여기 이 볼에다가 식용유랑 기름이 있거든요.
털어서 흔들흔들. 높이 들어. 높이 들어. 높이 들어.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섞어주라고 하셨어요.
다 털어. 구멍에 있는 거 다 털어. 구멍에 있는 거 다 털어.
제 기억으로는 이렇게 해서 요걸 이제 섞습니다.
네.
슉슉슉.
덮어.
이렇게.
오, 섞어요. 믹스. 보이죠? 가네요. 보여요? 보이죠? 네, 이거 맞죠?
아, 네. 아, 네.
네.
한 스푼만 더 풀까?
아, 싫어요? 아, 왜요?
너무 적어.
아, 그래요?
무거워 보여.
Oh my god.
<laughs> 조금만 더.
이 정도요?
네.
오케이.
귀여워.
해야 돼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넣습니다. 하고 슉 하는 거죠. 이렇게 넣어야 시원하고요. 슉슉슉. 선생님 여기다 넣어요? 아, 오케이. 이제 생크림을 짤주머니에 넣어주겠어. 너무 많은데? 이게 다 우리 배에 들어가는 거죠?
아, 크림 양이 넉넉하긴 해요. 난 부족한 걸 싫어하기 때문에.
아, 어쩐지 많다 했어요.
<laughs> 아, 항상 꼭 한 번에 다 안 담아도 돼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왜냐면 짜기 또 힘들어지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적당히 남기고 이렇게 털어줘요. 그럼 이제 내려간단 말이에요, 밑으로. 이렇게 하고 이제 딱 이제 모양을 이걸 돌려요, 이렇게. 짤주머니 이렇게 잡아줘요. 그리고 앞을 이제 잘라야겠죠. 선생님 어느 만큼 잘라요?
아직 자르지 말고 대기.
아, 네. 헤헤. 잘라주고 여기도 이걸 이걸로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넣죠.
나 너무 많지?
벌써 무서워. 어떡하지?
머리를 손으로 이렇게.
오, 쉣. 오. 자,
톱질할 때 너무 힘 들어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완성, 완성. 그래서 이렇게 놔주고요. 선생님 이렇게 접을 것까지 준비해줬어.
파우치가 나올 때까지 잘라주고 파우치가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 자르세요. 심하겠네요?
짜글짜글.
소심하게 한다.
거기다 놔도 돼요.
네, 그럼요. 아, 겁나 큰데요? 소리가 났는데요, 내려올 때?
안녕.
초콜릿 소리가 나.
어, 효과는 맞죠? 어, 상에 맡았어.
Oh my god.
뭐 먹어도 이상은 없는데.
그러니까 어쩐지 안 짜지는 거예요, 애가. 상황이지만 그래도 어찌어찌 완성을 했습니다요. 완성을 했습니다요. 이렇게 완성.
네.